문강사의 바다 일기. 이번 추석 사십 명의 다이버들이 아우라로 모였습니다. 한국팀, 대만팀, 그리고 마닐라 헨리 형님까지 모두가 같은 바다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아름다운 사방의 바다 사방렉입니다. 처음 바다에 들어간 오픈워터 교육생. 처음엔 물이 두려웠지만 박 강사님과 함께 천천히 얕은 곳으로 이동하며 숨을 고르고 바다와 친구가 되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두 번째 다이빙은 알마제인 난파선. 내려가자마자 거대한 거북이를 만났죠. 말미잘 속 니모가 있는 줄도 모르고 거북이가 말미잘을 뜯어먹는 장면, 자연의 생생한 순간이 카메라에 그대로 담겼습니다. 알마제인 안으로 들어가자 배피시와 옐로우 스네이퍼들이 무리를 지어 다니고 있었습니다. 대만 다이버분들도 함께 천천히 난파선을 돌아보며 삼십 미터 수심에서 무감압 한계를 넘지 않도록 신중하게 다이빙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알마제인이 많이 파손되어 있었어요. 철판은 날카롭고 내부는 위험한 구간도 있었습니다. 뒤쪽에서 바라보니 선체가 오른쪽으로 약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더군요. 그래서 여러분, 알마제인을 방문하실 때는 꼭 주의해서 다이빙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목적지는 Dry Dock. 조류는 강했지만 어드밴스 다이버들과 함께 완벽한 팀워크로 조류를 타며 안전하게 다이빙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이빙을 마친 뒤 어드밴스 교육생이 환하게 웃으며 비치로 걸어 나왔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그 미소, 그게 바로 다이빙의 매력입니다. 이번 추석, 여러분의 다이빙은 어땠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